초록색 잎은 Lazy Daisy 위에 스트레이트 두 번을 해줄 건데요. 일단은 Lazy Daisy stitch를 먼저 진행해 줍니다. 그래서 제자리로 들어가서 잎 끝부분에 끝부분으로 나옵니다. 잎이 좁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잡아당겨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뾰족하게 만든 후에 그 다음에 바깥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Lazy Daisy를 먼저 하면 다시 처음 나왔던 부분 그 자리 그대로 나와서 다시 잎 끝부분 그 자리 그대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똑같이 두 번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세틴으로 면을 채우는 것보다 Lazy Daisy 한 후에 그 위에 이렇게 두 번 더 해주면 잎이 굉장히 또 동그랗게 볼륨감 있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이때 실이 꼬이는 것보다 평평한 게 더 이쁘겠죠? 고른 게. 그리고 줄기 부분은 백스티치로 진행할 겁니다.